가는 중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게이드. 뭐야, 얘 무빙 왜 이래. 아! 아깝노. 킬각. 와, 씨발, 소라카, 씨발 것. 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
와, DA님 100비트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내 마음속에 짜자. <laughs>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와.
학살 중
얘 소라카 왜 죽었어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존나 못하. 나이스 파이크. 아예 시원하다. 파이크가 그나마 좀 잘해서 다행이다.
파괴했습니다.
힘들었다. 드디어 이겼다. 500비트 아까워? 너무한 거 아니야? 잠깐만. 따라란.
아이고. 야! 아니, 야, 100피트 하나 어디 갔어? <laughs> 디에이님, 철업 베이베, 철업 베이베. 감사합니다. 500피트, 아, 400피트 감사합니다. 야, 100피트 어디다 빼먹었어? 딜량, 야, 카이사 딜량 많이 넣네. 100피트 어디다 빼먹었어? 아, 100피트 감사합니다. 500피트 미션 고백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맛있는 거 사 먹을게요.
구독 안 하고 가시나? 구독 안 하고 가시나? 구독 누르고 가라.